반갑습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 사십일 분입니다. 여덟 시까지 방문 드리기로 했는데 뭐 아이 학교 문제 때문에 일단 여덟 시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좀 대기하다가 아, 올라갈 거예요. 오늘 청소할 이제 거실 네, 창문입니다. 외창하고 내창 다 닦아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창틀 보시면은 창틀에도 좀 먼지가 있는데 요거까지 좀 서비스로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지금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보일 텐데 이쪽 보시면 좀 오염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앞뒤로 해서 유리창도 이렇게 깨끗이 한번 닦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파트 창문 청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해볼 이야기는 소파 청소, 매트리스 청소보다는 많이 생소한 바로 아파트 유리창 청소 이야기인데요. 소파 청소, 매트리스 청소는 익숙한데 아파트 유리창 청소는 아직도 많은 분들께 생소한 서비스입니다. 실제로 제가 고객님들께 여쭤보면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런 서비스가 있는 줄도 몰랐다 라고 하시거든요. 오늘 방문한 고객님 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파트 창문 청소가 있는지도 모르셨던 고객님이셨는데요. 창문 청소가 있는지도 모르시는 고객님이 그럼 어떻게 오늘 창문 청소를 의뢰를 해주셨을까요? 얼마 전에 새로 아파트에 이사하신 고객님이셨는데요. 알고 보니 지인분께서 집들이 선물로 창문 청소를 신청을 해주신 거예요. 요즘은 이렇게 센스 있는 고객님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단순한 꽃다발 대신 어, 실용적인 청소 서비스를 선물하는 거죠. 어, 요즘 트렌드에 딱이지 않나요? 고객님께 아파트 창문 청소를 알고 계셨냐고 여쭤보니 어, 바깥 창문 청소는 외줄 타고 내려와서 청소를 해야 하는 아주 번거롭고 비용이 아주 많이 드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아직도 외부 창문 청소는 위험하고 비용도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정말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이 아파트 창문 청소 시장, 어, 지금 완전한 블루오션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고요? 아직 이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수요는 늘고 있는데 공급은 부족하죠. 입주 청소는 했는데 외창은 못한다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 따로 입주 청소 업체에 창문 청소 문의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할 줄 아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저도 지금 홈케어 일을 병행하고 있어서 어, 매일 창문 청소를 하진 못하지만 소개에 소개가 이어져 문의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 못 가는 날이 생길 정도예요. 전업으로 유리창 청소만 하시는 분들은 요즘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겠죠? 오늘 고객님도 너무 만족하셔서 어, 제가 청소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아파트 단지 온라인 카페에 올려서 홍보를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이런 게 바로 광고비 영원 마케팅 아닐까요? 입소문만으로도 한 달 스케줄이 꽉 차버리니까요. 어, 정리하자면 아파트 유리창 청소는 아직 경쟁자가 많지 않은데 수요는 계속 늘고 있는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청소 창업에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어떤 청소든 쉬운 일이 없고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영업도 돈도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짧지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유리창 청소는 다 완료됐습니다. 완전 투명하게 청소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깨끗하게 투명하게 해드렸고, 자, 이제 여기 창틀 부분 이거 좀 한 번씩 닦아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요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하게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물 많이 드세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